오늘은 갤럭시 S10 탭을 언박싱 할 거예요. 박스가 잘 안 뜯기네요. 그냥 자, 하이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우와, 우와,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으차, 뜯을게요. 밑에도 야무지게 뜯어줍니다. 저는 어두운 문라이트 색상을 구매했습니다. 왜 이렇게 잘 안 빠지냐? 불안불안. 짜잔! 아니 여러분, 근데 이거 펜슬 너무 이쁘지 않아요? 펜슬이 파란색이야. 이쁜 먹색 파랑? 구성품 보여드릴게요. 유심핀, 그리고 C타입 충전 테이블입니다. 단순하죠? 헷. 편지봉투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열면 됩니다. 조심 조심. 너무 얇아서 열기 너무 겁났어요. 짜잔! 탈부착 보여드릴게요. 짠! 한 번 더. 짠! 갤럭시 최고! 캡 모습도 옆으로 넘어가는 것 좀 보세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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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그럼 오늘 언박싱 여기서 끝!